BORA BORA 하나입니다. 오늘은 뭐지, 한복을 만들 건데요. 재미있게 한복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옷을 만들어야 하는데 먼저 삼을 만지고 그리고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그리면 옷이 입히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도 먼저 그리고 책상도 먼저 옮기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방도 그리고 그리고 머리도 그려요. 리본도 그렸는데 근데 한복이 입어야 안 창피하고 손도 장갑 껴야 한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린 다음에 깨끗이 지워서 하는 거예요. 엄청 칠해볼까요? 먼저 핑크색을 해야 돼요. 탈색은 원래 바다에서 사는 건데요. 빨리 근데 누비 옷을 빨리 만들어서 칭찬을 받아야 했어요. 꼼꼼하게 채취하면 돼요. 밖에 나가면 안 되는 건데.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